우진 씨가 좀 기술을 좀 써야 돼요. 예. 자, 우진 씨 내려가시고. 아니다, 재한이는 그대로 계속, 네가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할 거다. 자, 다음 올라오시고요. 3라운드씩 이렇게 계속 할 거예요. 3라운드씩. 한 사람이 돌아가면서 3라운드씩. 잡으려면 계속 잡아, 계속 잡아, 계속. 계속 잡아, 계속 잡아, 계속, 계속, 계속. 자, 브레이크. 자, 잡을 거면 브레이크 할 때까지 이렇게 계속 잡는 겁니다. 네. 붙어가지고 레바 칠 수 있으면 레바 치세요. 그때 레바, 레바, 레바. 오케이. 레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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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바. 스탑. 자, 시작. 그래, 그렇죠. 그럼 공민 아니면 거기서 계속 뭐 하려고 해보세요. 네. 자, 브레이크. 자, 시작. 시작하십시오, 시작하십시오. 등 돌리면 안 돼. 자, 윤제환, 청코너 윤제환 돌아가면서 3라운드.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.
오케이, 2라운드 끝나. 이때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래, 세영아, 주먹 많이 내줘. 빵. 계속. 계속 주먹 나오게. 못 쉬게. 라이트 body는 좀 더 세게 때려주고. 계속, 계속 몰아붙여주세요. 계속 몰아붙여주세요. 브레이크. 오, 나이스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. 그렇게 해야지, 그래. 나이스. 계속, 계속, 계속. 그러니까 빠지면 안 되지. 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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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줘. 쳐줘, 쳐줘. 같이 톡톡, 톡톡. 살살이 계속 쳐줘. 계속 압박해줘, 압박해줘. 잡히면 안 되지. 자, 브레이크. 오, 나이스. 재환아, 주먹 내라. 재환아, 주먹 내라. 손 올리고, 손 올리고. 손을 들려고 하지 말고 올려서 몸으로 당겨라. 들려고 하지 말고. 그렇지, 세영아, 그렇게 계속 해줘. 30초. 오케이.